안녕하세요. 요즘 대학은 어떨까요? 예전에 뭐 80년대, 90년대를 대학을 다녔던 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요즘의 대학의 그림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뭐 등록금에서부터 천차만별 차이도 크고 또 장학금액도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대구보건대학교 대학교의 어떤 상황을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대학에서 입학과 함께 교육 그리고 취업 그리고 취업 후에 바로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부분에까지 점검을 하고 또 지도를 해서 우리 학생들을 사회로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사진은요. 영양사 직무 현장 평가에 대한 부분을 졸업 학기를 앞둔 학생들이 평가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식품영양학과는 영양사라고 하는 직무에 대한 부분을 최고 중점으로 두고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와 관련이 있는 다른 다양한 자격과 또 면허증 관련된 부분에서도 교육하고 지도하고 있지만은요. 그래서 이 영양사가 되기 전에 우리 학생들이 바로 취업 후에 곧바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에 대한 다양한 내용들을 평가하는 부분입니다. 영양 부분, 그리고 위생 부분, 또 급식 부분, 그리고 식품 및 조리 부분으로 네 가지 영역에 맞춰서 외부 영양사가 직접 학생들을 평가하고 질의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영양사로서의 근무 경력이 10년 이상이 된 경력자가 평가를 하고 있고요. 지금 요 앞에 보이시는 분이 바로 우리 그 영양교사 분이십니다. 여러 해 동안 학생들의 평가를 하고 계시고 당일에 이렇게 과제를 주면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실습을 하는 부분에 대한 것도 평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 단순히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만을 치르고 졸업하는 것과는 또 상당히 다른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고요. 이렇게 평가를 한 이후에는 우수한 학생을 선별하고 또 그에 따른 상장을 부여하면서 또 졸업 때 수료증까지 부여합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급식 부분에 대한 평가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십니다. 여기는 위생 파트에 대한 부분 평가받고 있고요. 대부분 구두로 질문을 하게 되고 학생들도 구두로 답변을 하게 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영양 분야에 대한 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학생들도 늘 지면을 통해서 답안을 작성하다가 이렇게 현장적인 어떤 느낌의 평가를 받을 때 긴장감도 들게 되고 또 앞으로 졸업 후 취업에 대한 어떤 그 각오도 새롭게 다지는 계기가 되겠죠. 평가가 이렇게 완료가 되면은요, 회의를 거쳐서 우리 학생들에게 충족을 부여합니다. 우리 대학생들 모두 파이팅입니다.